네, 그래서 저희 예, 이제 책 얘기 아까 좀 막 어, 얘기하다가 이 책은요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요, 어, 일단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딱 이제 내가 조금 급이 올라갔다 그러면 이, 이 소설책이야. 소설책 이렇게 소설책을 보듯이 그냥 쫙 읽는 거야. 어, 주인공이 아, 드디어 인간을 만났고 그래가지고 어이구 위험하네 위험하네, 아 결국 넘어갔구만 이러면서 소설책 보듯이 보는 거예요, 이거는요. 네, 소설책이야 이거. 알았죠, 이제부터. 근데 지금은 예, 눈에 안 들어와요. 네, 이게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 다 따라하게 하다가 이제 보통 이 책 쓰신 분들이요 컨셉이 비슷한 것 같아요. 책을 어, 삼분의 일도 못 가서 실패하게 만드는 거지. 예제 하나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틀림없이 안 되게 만들어놔 예제를. 그래서 따라하다가 그 예제 하나에 막 폭삭 다 망해버린 거죠, 여기서. 어, 내 길이 아닌가 봐. 딴 사람은 다 되나 보지? 그 베타 테스터들 너무 잘 돼요. 훌륭해요. 어, 저자님의 책을 보고 전 끝까지 완료, 완수할 수 있었어요. 어, 그래요? 근데 나는 여기서 막혔어. 그래서 개발자를 포기하라. 그러니까 그, 그거 있잖아요. 경쟁자가 많으면 안 되니까 개발자를 죽이는 거지. 어느 정도 선에서 이렇게. 이 예제 하나에서 죽, 죽게 만들고 또 넘어가다가 몇 개 되게 하고 또 몇, 몇 번째 예제 또 죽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예제 따라, 사실은요, 예제 그냥 따라해가지고 개념이 팍팍 들어오냐? 그러긴 힘들어요. 왜냐? 제가 볼 땐 그렇거든요. 이, 그렇잖아. 그, 사람도 이렇게 얼굴 보면 구조가 쫙 돼 있잖아요. 이제 구조화에 대한 얘기를 이제 에이치티엠엘을 할 때 그 얘기를 할 건데, 이렇게 눈, 코, 입 이렇게 있잖아요. 이, 이렇게 전체가 눈에 들어오면서, 어? 저 사람 눈, 눈썹, 코, 입, 귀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뜯어보면서 어떻게 생겼구나. 아, 기능은 뭐겠네. 아, 나랑 똑같잖아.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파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지엽적으로 들어가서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안 되면은 이게 뭘 하기 위한 예제인지, 뭐 이거 따라해서 뭐가 내가 알아지는 건지 잘 모르겠는 거죠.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조금 이제 이 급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복잡도가 올라가요. 똑같이 올라가요. 복잡해져. 그러면 복잡하면 힘들지. 이제 파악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이 책을 이렇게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일단 집에 가서 어, 너무 아깝잖아. 무겁게 들고 갈 거, 안 들고 갈 거예요? 여기다 놓고 갈 거예요? 이게 라면 밑받침 이런 거 되게 좋은데? 예? 받쳐놓고 국물이 떨어졌어. 그럼 국물 떨어진 페이지만 보면 돼. 이렇게. 혹시 국물이 떨어졌네. 그래서 아, 아, 이해가 아직 안 되네. 이 패턴이 이해가 안 되네. 그럼 덮어놓고. 근데 딱 국물 떨어졌는데 봤는데 이해가 너무 잘 돼. 그때부터 보는 거지. 이렇게. 어, 쌤, 소설처럼 보여요. 그러면 자기가 급이 올라간 거예요. 알았죠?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책들은요, 그 여러분들 가져가셔도 좋고요. 제가 몇 페이지 피세요 이렇게 안 하고, 지금 저희가 한 진도는 어, 교재, 이렇게 그 참고, 이게 참고 교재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의 실력을 리딩함으로써 뭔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데 우리 책이 그런 책이 많지가 않아요.
이 Laravel 에스큐엘 튜닝, 네, full stack serverless, 네, GitHub? 근데 GitHub도 여기에 이제 명령어, Git은 명령어를 때려서 해야 되고 GitHub는 어떤 tool을 이용해서 할 수 있거든요. 저희는 그 GitHub Desktop이라는 tool을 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서비스를 정식적으로 하는 게 GitHub예요. Git 서비스를 정식적으로 엠에스에서 샀어요. Git을 샀어요. 이거 가지고 big git를 치고 나니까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가 내가 살게, 좋은 가격에 줄게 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산 지가 언제 샀지? 어쨌든 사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거고 굉장히 그래서 잘 붙어 있어요. 지금 우리 tool하고 V, 브이에스 Code하고도 되게 잘 붙고요. 네, 되게 훌륭합니다. 그래서 우리 쓰면서 익숙해지면 되니까요. 이것도 이제 여기 참고적으로 뭐 봐야 될 내용이 있다면 제가 뭐 웹페이지 어디 어, 어느 부분을 좀 한번 봐, 봐보세요. 이렇게 언급을 할 수 있는데 수업 중에 열고 그대로 쳐볼까요, 우리? 이런, 이런 수업은 안 해요. 네, 지양합니다, 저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프로젝트를 좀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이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되는 거니? 네, 우리가 일, 이, 삼 차를 통해서 기술 적용을 이렇게 markup. 첫 번째 프로젝트가 그래서 제일 여러분들이 순수 웹, 순수 웹으로만 만드는 네, 첫 번째 프로젝트를 여러분들이 해보고, 그 다음에 순수 웹이지만 JavaScript가 이제 처음에 초반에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잘 접수가 안 되네요, 선생님 힘드네요. 이럴 때 우리의 도우미가 나타나는 게 바로 jQuery입니다. 그래서 jQuery도 여러분들이 라이브러리인데요. 내가 열 줄 코딩할 거 한두 줄에 끝나게 해주는 그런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뻔한 것들, 뻔한 작업들을 대신 요만큼 해주고 나머지는 내가 간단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저희가 일 차하고 이 차 이제 그 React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쟤는 제가 일부러 저기 오 개월 차 중간까지 이렇게 일부러 저거 길이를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Flutter는 아직 깊이 있게 들어가긴 좀 어렵겠죠. 그리고 자, 그 Flutter 그에서 쓰는 언어가 Dart라는 새로운 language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language는 그 새로운 language니까 새로 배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로 얘네들이 광고를 하냐면 쉽다. 매우 쉽다. C 뿔뿔 또는 Java를 하신 개발자가 배운다면 하루면 배울 수 있다고. <laughs> 이건 반대로 무슨 얘기예요? C 뿔뿔이나 Java 언어를 많이 베꼈다 이 얘기죠. 네, 그래서 딱 보는 순간 음, 비슷하네? 응? 비슷하네. 몇 번씩 으, 으, 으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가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녁 때 다트 다 알겠는데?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뭐 그, 그런 language를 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그래도 이제 JavaScript를 하고 나면 제가 아마 눈에 좀 들어오실 거예요. 왜냐면 프로그래밍은 기본 개념이 다 비슷하거든요. 그죠? 어디서인가 사람이 오고 있으면 그 사람은 눈, 코, 귀 막 나랑 비슷하게 구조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비슷해요. 프로그래밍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JavaScript를 잘 해보자 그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일정 얘기는 이제 좀 이따가 자세한 일정은 좀 이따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Flutter 얘기가 나왔는데 얘는 이제 좀 특별하게 여러분한테 나온 얘기 때문에 그 단일 단일 코드 베이스로 아름답고 고유하게, 이것도 이제 누가 불러준 거 쓴 거 같죠? 네, 불러준 거예요. Flutter 회사에서 너무 광고를 너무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았어 알았어 그대로 해줄게. 그대로 그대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여기 컴파일을 딱 시켜가지고 우리가 원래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로 코딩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게 코딩 안 하고 다트 언어로만 코딩 해 놓으면 그냥 뭐 Objective-C로 코딩했다든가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로 코딩했다든가 자바 언어로 코딩한 그런 코딩으로도 다 변환이 돼요. 예. 그러니까 변환만 얘가 해주면 되니까 저는 코드를 하나만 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뭐 미래지향적인 아주 좋은 코드라고 엄청나게 지금 밀고 있습니다. 어디서? 구글 끓여 먹는 구글에서. <laughs> 전 세계를 다 끓여 먹고 있죠. 다 구글이 그냥 가져가고 있잖아요, 지금. 자, 그래서 구글 open source framework입니다. 그래서 프레임워크는 틀에다 맞추는 거예요. 네, 기성복하고 똑같은 거야. 옷이 있어. 똑같은 규격 사이즈가 나왔어. 거기에다가 옷에다가 내 몸을 맞춰. 근데 옷 사보신 분들 아시죠? 약간 애매한 사이즈 있잖아. 나는 그 이 사이즈와 저 사이즈 사이. 뭐 이러면 대충 맞춰야 돼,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프레임워크는 틀에다 갖다 맞추는 그 어떤 소스 덩어리고요. 그 다음에 그 프레임워크 말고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건 도서관에 여러분들 언제 가요? 도서관에 언제 가요? 책 빌리러 가잖아. 근데 책 아무 때나 빌리러 가요? 내가 알고 싶은 것도 빌리고 싶은 책이 있을 때 검색해서 정보 찾아서 빌려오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 이제 가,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라이브러리 갖다 쓰는 거예요. 필요한 부분만 갖다가 쓰는 거야. 그래서 jQuery를 라이브러리라고 하거든요. jQuery도 필요한 부분만 갖다가 쓰는 거거든요. 그때 그때 필요한 데만. 프레임워크는 전체 틀이고. 네, 그래서 Flutter 코드를 쓰게 되면 뭐 성능이 좋다 뭐 그런 얘기고요. 자바스크립트 이런 코드로도 컴파일 된다. 우리는 자바스크립트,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코드로 컴파일 할 거예요. 네. 근데 그 컴파일 하는 거 쉬워요. 컴파일 해! 그러면 얘가 해줘요. 툴에서. 네, 그리고 모바일, 웹, 데스크탑, embedded 장치 이런 여러 장치 코드를 다 지금 따로 짜고 있는데 한 번만 짜면 된다. 아까부터 했던 얘기. 그게 Flutter입니다. 자, 그래서 일 차 프로젝트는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활용 프로젝트. 그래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희가 이, 몇 가지를 그냥 같이 그 공통 프로젝트를 그냥 같이 하거든요. 같이 하면서 자기 프로젝트를 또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 나랑 같이 해보시다가 자기 거에 응용해 보시고 자기 거에 응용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차 React SPA, SPA Single Page Application이라고 하고 하고요. 원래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만 만들어서 다 처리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Single Page Application을 만들어서 이 DC 사이트 이런 거, 이런 것도 요것도 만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 본다. 그리고 삼 차 프로젝트는 Flutter Web App. 그래서 네, Flutter하고 Dart 언어 활용해가지고 네, 이 discovery를 이걸 Flutter로 할지 어쩔지 지금 아직 약간 확실히 결정은 안 됐는데 제가 조만간 이걸 확정을 좀 할게요. 내가 그때그때 기수마다 제가 프로젝트를 좀 바꿔서 하거든요. 내가 얼마나 지겹겠지, 똑같은. 그리고 나는 대본 안 보고 해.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때그때 재밌게 좀 바꿔서 해봅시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일단 취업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회사에 들어가시는 게 신입은 회사 가는 게 맞아요. 처음부터 프리랜서를 하겠다. 너무 아는 게 없어. 기반이 너무 없어서 기반은 회사 가서 다지시는 게 맞아요. 저도 그래서 아유, 이천십이 년까지 했다니까 근무를 정말 많이 했죠. 네. 그래서 네, 여러분들 채용 공고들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주요 업무들 같은 거 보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자바 스프링 기반의 기능성 웹사이트 개발, 이거 실제 그 모집 공고예요. 그러면 이제 앞에 걸 보면 안 되지. 이것 좀 치워줄래? 네. 요렇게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격 요건 보세요. 이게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쓰리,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충분한 이해도, 음, 개발자로서 최고 역량 발휘 뭐 해주고 싶지. 회사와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은 분. 좋아. 여기까지 좋은데 가족 같은 회사는 절대 가지 마세요. 가족 같은 회사는 가족 같은 회사. 그, 아, 좀 발음을 좀 이상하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런 회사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 딱 갔는데 면접 갔는데 구석에 라꾸라꾸 침대가 딱, 딱 세워져 있다. 그럼 네, 바로 조용히 있다가 대충 보고 나오세요. 예. 참 라꾸라꾸 침대가 뭔지 몰랐다가 들어간 회사에서 예, 열두 시까지 차가 끊겨지고 어, 우리 그 상무님께서 아, 고생 많네요. 거기 라꾸라꾸 침대 있으니까 자게. 그래가지고 한 번 잤더니 여러 번 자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절대 거부. 뭐 우대 상황은 뭐 이런 게 있, 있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런 것 때문에 주눅 들지 마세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는 당연한 건데 Node.js, React 개발 경험이 있으면 우리가 여기서 경험은 물론 하고 가는데 Node.js는 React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Node를 저희가 깔고 쓰니까 그리고 Git을 올바로 사용하고 이를 통한 협업이 가능하십니다. 요즘 Git을 다 쓰죠. Git으로 하면 협업이 돼요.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데서 근무가 돼요. 그 우리가 그 여기 저기 뭐지? 코로나 시대에 이제 합격하신 분들이 회사에서 이제 비대면으로 더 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일을 하는데 다 Git으로 일을 해요. 그래서 제가 그 취업하시고 보충 수업을 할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보충 수업을 딱 했는데 취업되신 분이 왔어. 취업됐는데 어떻게 왔냐 그러니까 지금 근무 중이래요, 자기가. 근데 와가지고 노트북만 딱 펴놓고 거기서 근무를 하다가 내 보충 수업을 들으시다가 근무하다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깃은 역시 <laughs> 위대하구나. <laughs> 잘 될 때는. 그리고 깃이 꼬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오는 거죠. 자, 그러고요. 그다음 어떤 모집 요건이 있냐? 이 번. 네. 오, 말이 더 많아졌어. 뭐가 필요한 거야, 이거는? 뭐 스마트 양식상 기상청 프로젝트 뷰제이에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여기서 뷰제이에스를 안 하시더라도 어, React를 하고 갔어. 근데 Vue를 한대. 그럼 공부하시면 돼요. 별거 아니에요. 이제 그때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서시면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가서 스터디 하시면요, 잘 흡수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미 경력자들 뽑아가지고 이제 프로젝트 투입할 때 경력자들한테도 그러거든요. 그 만약에 리, Vue만 했던 사람이야. 근데 딱 들었더니 React래. 근데 React 안 해본 사람이야. 그래도 써요. 그리고 React 안 해보신 분만 프로젝트 투입 일주일 전에 안 해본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몇 가지 튜닝만 해봐요. 쭉 테스트하면서. 아, React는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중국 개발자도 그냥 투입돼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고 나면 고수가 되는 거지. 어, 그런 거예요. 네, 뭐 다 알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죠? 자, 그리고 뭐 안드로이드 날씨 앱이 어쩌고 저쩌고 이제 이제 이런 얘기는 이제 회사 업무마다 다르겠죠. 그리고 React도 네이티브라고 해가지고 React Native라고 그 저거 그 모바일용을 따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게 또 따로 있어요. 패키지가요. 네, Flutter로 리뉴얼할 예정. 오, 여러분들 그래서 Flutter를 배우러 오셨군요. 이런 회사에도 들어갈 수 있으려고. 맞아요? <laughs> Flutter로 리뉴얼할 예정. 특별 어쩌기 자격 요건 frontend 신입 두 명. 어, 일단 가야 되겠네 빨리. 그리고 backend 에이아이 팀 나는 시니어 개발자가 있으나 굉장히 자세히 쓰셨어요. 이런 이 정도면 거의 친절한 설명이에요. React 또는 Vue로 개발 가능은 좋겠지만 아유 만연체 내 기본 문법 정도만 알고 그냥 웬- 웬간하면 뽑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내일부터 출근하시죠. 조심하세요. 바로 바로 출근 가능하신가요? 막 이러면서 내일부터 가능하신가요? 그러면 최소 일주일 텀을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일주일 정도 좀 다음 주 정도 출- 출근이 가능합니다. 해놓고 딴 데 면접 봐야지. 그 회사가 첫 회사였는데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해가지고 갔던 친구가 있었어요. 피를 봤지. 딱 갔더니 자기 사수도 없고 자기가 그냥 담당자가 돼가지고 독박을 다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 받았는데 막 안 좋은 소리 다 듣고 자기가 뭘 담당자인지도 모르겠는데 담당자야 이미 들어갔더니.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내일부터 출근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뭐 우대사항 뭐 이런 게 있대요. 네, 공간 정보, 네, 여러 가지 이런 회사 특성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네, 그리고 어휴, 어디 갔어? 친구?
몸에 꺼졌나 보네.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 얼굴 인식 개발, SaaS 개발. 네. 요즘 그 웹 서비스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서 그런 이제 기반으로 해서 개발을 한다, 뭐 이런 회사고요. 뭐 여기서는 이에스 식스는 당연히 우리가 해요. ECMAScript 식 버전을 요즘은 JavaScript 문법으로 이미 이천십오 년도에 나와서 이미 오래됐어요. 네. 그 TypeScript 개발. 우리가 사실 TypeScript를 하는 게 좋거든요. TypeScript 기반으로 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나중에 TypeScript를 안 쓸래 안 쓸 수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저희 여기에는 TypeScript가 공식적으로 포함되어 있진 않아요. 이걸 나는 왜 포함시켰는지 솔직히, 솔직한 얘기를 하는 거야. Laravel이 왜 여기 같이 들어가 있는지 저는 예, 차라리 TypeScript를 넣지. 좀 아쉬워. Frontend에서는 좀 중요한 얘기들이 예, 이런 얘기들이에요. 예, 그래서 Vue.js, TypeScript, 예, 이거 보세요. TypeScript 개발 경험 있으신 분. 요즘은 TypeScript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TypeScript도 손을 댑시다. 이게 굉장히 뭐 손대기 어려운 그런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좀 레벨이 있긴 있는데 JavaScript를 좀 하고 나면은 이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비중을 우리가 backend 코딩을 하는 게 아니잖아. Laravel을 해서 이 framework를 사용해서 우리가 뭘 만들자 그러면 backend고 full stack인데 약간 컨셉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경험상 Laravel을 좀 접할 수는 있어도 frontend는 아닙니다. 그래서 TypeScript를 우리가 요즘 경향이 저러니까 가는 게 좋겠지? 네, 이걸 빼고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요즘은 사실은요. 혼자라도 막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요런 요렇게 채용 공고들이 난다는 거. 신입 개발자 채용, 개발자를 모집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그 여러분들이 코테라고 하죠. 코테. 네, 저는 뭐 코에 뭐가 나왔으면 코테인가 했더니 코딩 테스트를 줄임말이더라고요. 그래서 코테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지원 요건을 보면 이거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이 색깔로 거의 쓰는 그 회사에서 모집 요건이에요. 네, 네이 땡 이런 회사인데. 그래서 <laughs> 코딩 테스트 이 차 면접 받는데. 오, 그래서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 유형 분석. 뭐 전공하신 분들은 알고리즘 시험 과목을 보셨겠지만 일반적으로 뭐 개발자들이 알고리즘 책을 들고 막 공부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짜는 코딩 거기에서 계속 알고리즘 훈련이 되는 거지. 그래서 보통 여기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런 거 코딩 테스트 유형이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볼 회사, 시험 본다네. 그러니까 입사 지원할 회사에서 코딩 테스트를 어떤 식으로 보는지 거기에 맞춤해가지고 그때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따로 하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네. 그래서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요즘은 거의 다 이렇게 하니까 문제은행도 있고 하니까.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그 합격자는 보통 뭐 만점을 맞냐 그런 경우는 없어요. 몸 아예 만점이 안 나오게끔 시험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오십 점만 넘으면 거의 합격하더라고. 저랑 같이 수업했던 분이 수, 어, 그분이 어디, 어디지? 그, 그래서 어디지? 넥슨. 넥슨 유명하잖아. 대기업이잖아. 어. 넥슨에 지원하셨는데 쿼터를 보는데 여러 가지 뭐 언어 뭐 쓸 거냐, 자바스크립트 쓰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언어까지 써가지고 오십 점을 겨우 넘기셨어요. 그런데 합격하셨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저렇게 삼십팔 점 이러면 불합격자. 못해도 있다. 그래서 frontend 개발자가 되기 위한 우리의 대책은 바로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프로젝트를 잘 해보자. 그래서 성공하는 거야. Success. 유명한 아이죠? 네. <laughs> 검색하면 나와요, 바로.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어디 있지? 공유를 좀 해보겠습니다.